마음대로 할래. 요 말을 제일 빨리 배우더라고요. 어? 그건 뭐예요? 나 상관하지 마. 엄마도 상관하지 마. 왜 그런지 아세요? 엄마한테 순종하는 거 왜 순종하는지 아세요? 젖 주니까 순종하는 거예요. 젖 안 주면 인간의 근본적인 절대 순종 안 합니다. 그래서 뭐예요? 자기 마음대로 안 되니까 배우는 거 뭐예요? 딱 울기 시작하잖아요. 마음대로 안 되면 울잖아요. 다, 다 죄인들이에요. 아이들. 또 여러분 애기만 생각하지만 우리 저와 여러분 다 그 과정 거쳐서 왔습니다. 네, 여러분들 어머니를 다 힘들게 했고 젖꼭지 빨았고 젖 안 주고 울었고 떼썼고 다 그게 우리의 인간의 본성이 죄로부터 시작됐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사별 본질을 누구에게 두느냐, 아, 이것이 중요합니다. 대그레고리는 육 세기에 시간과 장소를 제시했고요. 장소적인 것에 관심이 많았고 그레고리가 공인된 교리의 기틀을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중요상 정화의 불에 대한 왜곡된 사상이 있었는데요. 베다라 하이몬이나 시몬 신자들의 이분들은 산자들의 태도나 자선행위, 금식 등에 의한 이 단축된다라고 자꾸 주장했습니다. 단축된다. 태도, 자선행위, 금식 이런 걸로 해서 단축된다. 그래서 순수한 것에서 벗어나기 시작하면 이제 섞이기 시작하면은 누룩이 섞이기 시작하면 이게 다른 걸로 갑니다. 정화의 본래, 본래 목적인, 목적이 왜곡됐습니다. 형벌과 징계를 강조하다 보니까 면죄부 판매의 기초가 됐어요. 하나님이 여러분 우리를 환난을 주심은 무엇하게 하신다고요? 익은 열매가 되려면 깨끗해져야 돼요. 정화하기 위해서 그러는 거예요. 예수님의 성품의 가장 본질적인 게 성결이고 여러분 청결한 거예요. 깨끗한 겁니다. 그리고 죄는 하나님 보시기에 더러운 것들이에요. 이런 것들을 정화시키기 위해서 환경을 주신다. 정화시키기 위해서. 그래서 원수가 누구라고요? 원수가 누굽니까? 원수가 누구예요? 네. 남 탓하는 분들은 아직 나는 신앙이 어리다라고 스스로 생각하셔야 돼요. 아주 지금 제가 충격적인 말을 여러분들에게 드렸군요. 그렇죠? 네, 아니 갑자기 조용해졌어요. 자신 한번 생각해 보거든요. 아직 남 탓하십니까? 예, 나는 어리다. 인정하기 싫거든요. 근데 아주 심각해졌어요. 저도 남 탓합니다. 가끔. 모든 환경은 나를 연단시키기 위해서, 깨끗하기 위해서 주신 하나님의 환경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환경, 그, 그, 그게 먼저 일 번. 그 다음에 그 환경에서 주님을 찬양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정화되는 기간은 제 경중이 되었습니다. 이게 왜곡되니까 면죄부 판매의 기초가 되었습니다.
아, 중세시대에서는 십이 세기에 중간 영역 교리가 더욱 확립됐습니다. 발도파, 카타리나파는 연옥을 부정했어요. 이들이 아주 뜨겁게 열심히 살았습니다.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영적인 것에서 물질적인 것으로 변질돼서 그랬어요. 대도나 선행이나 미사를 드리면 정화의 불이 면제 또는 단축된다는 이러한 사상들에 동의를 할 수가 없었습니다. 베르나르도 토마스 아퀴나스는 정결케 되지 못하면 사후 반드시 정화가 계속된다. 이게 존재 이유가 됐습니다. 십삼 세기 스콜라 철학에 의해서 이 중간 영역의 교리가 더욱 정체화되고요. 연옥교리가 천오백사십팔 년 트리엔토 공회에서 확립을, 확립이 되게 됐습니다. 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제 개신교 시대입니다. 종교개혁 시대에서는 어떻게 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면죄부 판매와 연옥교리가 악용이 됐는데요. 왜 그러냐니까 십자군 전쟁 때 속죄장을 발표했습니다. 구 세기에서 십사 세기 사이에. 아, 공덕의 창고교리, 예수님과 마리아와 성인들, 이들의 공덕을, 공덕을 쌓았기 때문에 그들을 공덕을 의지하면은 이 중간 영역이, 중간 영역의 심판대에서 형벌이 줄어들 수 있다. 이런 것들이 나왔습니다. 이런 것들을, 그래서 알브레히트와 교황의 야합이 있었어요. 베드로와 바울 성전을 건축한다는 명분으로 해서 이것이 그 당시 교황의 주 수입원이었습니다. 아, 대체는 형벌을 강포, 강조하면서 공포심을 조장했습니다. 이렇게 했습니다. 여러분들의 부모님들의 영혼들이 지금 연옥에서, 연옥에서 고통을 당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지금 드리는 그 헌금에 짤랑하는 그 소리, 그 소리에 의해서 여러분 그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어 천국으로 갈 수 있습니다. 이 불효막심한 자들아, 너희 부모들이 그렇게 고통을 당하고 있는데 너희 입만 배불리고 있단 말인가? 이렇게 할 때 누가 헌금을 한다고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교황, 교황의 수입원이 되고 이 순수한 사상들이 왜곡되기 시작했습니다. 형벌을 강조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이 형벌을, 하나님이 형벌을 주시는 목적이 정화에 있다는 것을 다시 말씀드립니다. 모든 것이 정화의 목적이 있었어요. 형벌 자체가 목적이 아닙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뭘 강조하냐에 따라서 사람의 들려지는 게 다르죠. 궁극적인 목적은 중간 영역의 심판대에 하나님의 궁극적인 목적은 심판하시지만은 그 목적은 뭐예요? 하나님은 어떻게 해서라도 우리를 사랑해서 너희들에게 이 땅에서, 이 땅에서 그렇게 많은 기회를 주어서 빨리 정화되고 빨리 응답받고 익은 열매 되고 선을 쌓아서 천국에 가라고 시간을 주셨는데 그걸 다 하지 못하니까, 다 하지 못하고 죽으니까 지옥에 보낼 수가 없으니 하나님은 그 중간 영역에서라도 그런 환경을 안에서도 천국 백성을 만드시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감사한 은혜입니다. 은혜입니다.
루터는 천오백십칠 년에 비텐베르크에서 구십오 개의 반박문을 붙였습니다. 종교개혁의 영향으로 신교회, 개신교와 가톨릭이 분리되게 됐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 연옥을 경시하는, 중간 영역의 심판대를 경시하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여러분 최근에 여러분 위기 목회자들도 계시죠? 설교할 때 심판대에 대한 설교를 하십니까? 또 그리고 우리 씨티에스나 뭐 극동방송이나 볼 때 심판대에 대해서 행한 대로 갚으신다, 심판대에 대해서 강하게 설교하는 분들 저는 별로 못 봤어요. 네. 성경적 근거 없이 루터의 종교 개혁, 개혁에 의해서 사실은 루터는 이제 조금 이따 하겠습니다만 그것을 부정하지 않았습니다. 성경적 근거 없이 이 중간 영역을 불신하는 오늘날 세대에 이르게 됐습니다. 마르틴 루터가 구십오 개 조항을 보면은 결코 여러분 연옥을 부정하지 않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책을 잠깐 보시면 세 분, 세 가지만 한번 읽어볼까요? 어, 십오 번, 제가 가진 책은 백팔십이 페이지에 있습니다. 십오 번 한번 읽어볼까요? 십오 번. 네. 자, 한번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이 땅에서 인간이 겪는 두려움과 공포는 그 자체가 절망적 요소를 지니고 있기 때문에 연옥에서 당하는 고통과 동일한 것이다. 지옥, 연옥, 십육 번도요. 지옥, 연옥, 천국의 차이는 절망과 두려움, 그리고 마음의 평화가 다른 것과 같다. 지금 마르틴 루터가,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마르틴 루터는, 어, 가톨릭 수사였다가, 어, 이게 종교개혁을 해서 개신교의 뭐 아버지가 되어서, 근데 그가 지금 구십오 개 중에 반박문을 붙였는데 연옥을 부정했습니까? 부정하지 않았어요. 부정하지 않았어요. 그 사실을 우리가 여러분 잘 기억해야 됩니다. 결코 연옥을 부정하지 않았습니다. 종교개혁의 영향으로 어, 바로 어, 우리 개신교에서는 그래서 믿음은 천국이라는 이 잘, 에, 틀린 말은 아니지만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근데 실제로는 이것보다 이렇게 되는 거죠. 로마서에서 바울이 오직 의인은 믿음에서 뭐로요? 천국에 있는 믿음, 이, 이걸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게 뭐예요? 여기가 우리의 광야 과정. 광야는 훈련 과정입니다. 연단. 또 다른 말로 심판.
이 과정을 거쳐서 하나님이 천국을 만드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땅에서 이걸 다 마치지 못하면은 영계 중간 영역에서 이러한 심판의 장소가 있어서 하나님이 우리의 영혼을 정결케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이 중간 영역을 부인하면은 <clears throat> 무석이 무서워서 아예 된장 그릇을 깨뜨리는 격입니다. 그래서 이게, 이게 진짜고 진리인데 이것 때문에 이단의 정죄를 받죠. 잣대를 댑니다. <clears throat> 중간 영역을 부인하니까 어떤 결과가 옵니까? 믿기만 하면 무조건 천국 간다는 <clears throat> 그런 오해를 가지고 그렇게 되니까 자, 천국을 따놨어요. 천국을 따놨으니까 나머지는 어떻게 됩니까? 이 땅에서 잘 살아야 됩니다. 잘 살아야 됩니다. 잘 사는 것 자체가 나쁜 건 아니에요. 그런데 그게 목적이 돼버려요. 천국은 따놓은 당상이니까 나는 출애굽, 나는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으니까 아주 잘못됐어요. 그게 지금 한국교회에 팽배해 있습니다. 저도 사실은 장로교 통합측 출신이라서 아버지 장로로 그렇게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근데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얼마나 약한지, 아니 이거 죽을 때 한 삼 년, 제 그 양심 좀 살아있었어요. 한 삼 년 전, 죽을 때 삼 년 전쯤만 해서 좀 잘 믿고 가면 되겠구나. 아니, 제가 학생 때, 중고등학생 때 아주 단순하고 머리 나쁜 생각이었어요. 언제 죽을지도 모르는데 그런 생각이에요. 그러니까 그게 뭐예요? 마귀가 생각, 그런 생각을 가져다 주는 거예요. 그래서 뭐예요? 아, 제가 대학, 시, 대학 시절에는 아주 그냥 세상이 좋아하고 막 세상으로 달려가서 그렇게 살, 살았습니다. 이 영향이에요. 부인할 수 없습니다. 기복주의, 믿음 항등주의. 행한 대로 갚으시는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알지 못했기 때문에 믿음은 천국이다. 그래서 잘 살아야 된다. 복 받아야 된다. 그 설교를 계속 듣고 거기다가 내 이 얄팍한 생각과 딱 마주치니까 그냥 세상으로 향해 나가는 겁니다. 마귀가 얼마나 좋아하는지 모르죠. 그렇게 세속화되고 빛과 소금 되지 못하죠. 세상이 교회에 들어와 있죠. 세상이 교회에 들어와. 어떻게 도대체 하나님과 인본주의라는 것이 얼마나 무서운지 모르, 무서운지 모르겠습니다. 더블유씨씨를 여기서 뭐 동의하는 분들도 계실지 모르겠는데, 하나님의 신과 세상의 신이 같이 있어서 서로 축하를 해주고, 그 궁극적인 건 뭐냐면, 궁극적인 건요, 사람을 좋게 하는 거예요. 사람끼리 평화로운데, 이런, 이런 논리입니다. 아니, 하나님도 사람의 평화를 위해서 이 땅에 왔잖아. 그러니까 사람들이 평화롭게 지내는 게, 그게 하나님이 제일 기뻐하는 거 아니냐? 요 어마어마한 요거 하나님을 모독하는 행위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피조물입니다. 그분의 말씀에 절대 순종해야 되는 존재들이에요. 이런 관계를 잊어버리니까 사람을 좋게 하기 위해서 그런 사상들이 싹 들어와서 더블유씨씨가 생기고, 그래서 뭐가 나옵니까? 세속주의, 동성애를 합법화하자는 거예요. 아니, 사람을 인정해줘. 저 사람도 사람이야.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성경은 남자와 여자가 간음하는 자는 돌로 쳐 죽이라. 돌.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종교개혁의 영향으로 이렇게 우리가 믿음 만능주의가, 기복주의가, 물량주의가 팽배됐습니다. 그래서 중간 영역에 심판한다는 진리가 없으니까 그냥 세속이 확 불들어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은 나의 하는 행동 하나, 이것이 다 심판대에서 하나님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되고 연단받아 정결해진 마음, 심령이 되지 않으면 우리는 결코 천국에 갈 수 없다. 거룩함과 화평함이 없으면 주를 뵙지 못한다. 거룩함은 없다. 이런 마음을 가져야지만 세속에 물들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영적인 싸움을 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럼 마귀는 인본주의로, 기복주의로, 물량주의로 기가 속삭입니다. 너 잘 살아야 돼. 네가 잘 살고 너 잘 돼야 돼. 너만 잘 돼야 돼. 다른 사람 관심 갖게 못, 못하게 계속 속삭이는 거죠. 그렇게 거기에 대표적인 것이 지금 중간 영역의 진리를 부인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심판한다는 원리, 행한대로 갚으신다는 원리를 부인해서 그렇다라는 사실입니다. 자, 우리 찬양 한 곡하고 다시 중간 영역의 영계의 실상에 대해서 우리 말씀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구십팔 장, 구십팔 장 주님 내게 예비하시니 찬양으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내게 예비하시니 나 기뻐합니다.